평원마을의 축제 토너먼트 개최!
지난 이야기, 정체불명의 사람들과 다시 만나게 된 멤버들. 일부 멤버들의 포켓몬은 유대진화를 하게 된다.
알고 있었어? 너 알고 있었냐고.
한편 주엔장은 N을 만나 레시라무를 잡고 N과의 대결에서 승리하게 된다.
제크로무인가.
해울 또한 N을 만나 N과 대결하고 제크로무를 이겨 다크스톤을 얻게 된다. 과연 이번 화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
키리스가 왜 여기?
아까 내가 여기에다 파체리스 소환했었나?
일로 와봐.
어.
내가 봤을 때 이 세상에서 여기가 스라크 제일 많아. 여기 스라크 보이심? 보이성?
<laughs> 야, 나 한 마리만 주면 안 되냐 그냥? <laughs> 야, 내 메타몽 빌려줄게. 한 마리만 줘.
야, 심지어 여기 메타몽도 있어.
<laughs> 미친 새끼. 야, 가자, 가자, 이 새끼 이거. 야, 나 한 마리만 줘.
스라크 7마리임 지금 PC에 있는 것까지 합하면.
아, 난 스라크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나 오늘 하루 종일 스라크 재테크하고 있었다니까.
박사님.
엉커리어스다.
박사님.
야, 멈춰봐.
네네.
야, 이거 투표해서 그럼 3마리로 배틀할지 6마리로 전체로 배틀할지 이거 정하죠. 자, 멤버분들 좀만 다 뒤로 나와주세요. 예.
관전하기 뭐예요?
R 버튼, R 버튼 누르고.
사람한테 하는 거야, 디아.
예?
아?
개센데요?
뭐야 이거?
야, 뭐야, 니네 하고 있는 거야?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해묵이 개센데요?
말했잖아요.
이 피아노 뭐지? 얘 EV 언제 잡았대?
야, 리프 블레이드.
와.
예?
야.
개센데요?
야, 근데 이거 하랑이 오히려 지금 전략이 좋아. 뭐야 이게?
얘 왜 세 마리인데 나오는 거예요?
세 마리인데 왜 이거 나와?
뭔 소리야? 세 마리로 하는 거였어?
아, 얘는 왜 설명을 안 듣지? 잠깐만, 다시 중지하겠습니다.
얘는
잠깐.
자, 배틀 중지하세요.
그냥 맘먹기 하시죠.
아, 그냥 포켓몬 바꿀게요 그러면.
예, 오케이. 자, 한타.
예?
예?
네?
네?
예?
아니, 근데
반방에 있는데요.
거북한 메가진화.
예?
파동탄.
버텨 특방!
오.
네. 오케이, 50 까고 시작한 거야 그래도.
오, 좋은데?
알바노. 포켓몬 교체 님피아. 님피아는 특방하고 방어가 아주 높아서 파르셀의 공격을 무조건 막을 수가 있지요.
고드름침.
안 아파? 안 아파? 그리고 싸운다 미스트필드. 어떠한 상태 이상도 되지 않는다. 이 쓰레기련.
노포.
예?
저는 상태 이상이 없는데 근데.
혹시 몰라서 썼어요.
좋습니다.
문포스.
뭐 버티네?
버텼어.
버텼어.
먼저 가도 상관이 없어요. 저한테 팬텀이 있거든요.
오시죠.
자, 우리의 팬텀은 기아베띠가 있지요.
오케이, 고드름침.
바로 10만 볼트.
제 마지막 로스터.
마지막
가라꼬시모.
불의비리.
가라꼬지모.
오랩인데요?
자, 최면술. <laughs> 어우 씨발, 이거 안 죽어?
기살기.
응, 안
아, 얘한테 안 맞는구나.
떠던데요?
기살기는 노멀 타입이라서 고스트 타입이 팬텀한테 안 맞아.
안 먹혀.
근데 살았어 뭐야?
아, 이거 옹골참, 옹골참, 옹골참.
옹골참? 미로야, 내가 네 대비를 안 해놨을까봐. 10만 볼트, 10만 볼트, 10만 볼트.
아, 아쉽다.
웃기네 그냥.
얍, 메가진화 탈춤.
탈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않냐?
너도 칼춤.
아, 얘도 칼춤이야.
그러면
뛰면은 개억울하게.
오짜지, 오짜지. 파동탄.
모크나이퍼는 고스트 타입이라서 저거 효과 없습니다.
나 쟤 저럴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아, 근데 거기 뜰 텐데 안 맞는다고?
못 봤어.
뜨냐?
떠! 스킬에 떠.
어떻게 잡죠?
못 잡죠 아무래도.
내가
악이야, 풀 악이네.
깨물어 부수기.
고스트 모크나이퍼.
오.
오, 깨물어 부수기 데미지 줄인다.
깨물어 부수기.
모크나이퍼가 왜 악타입 고스트야?
왜 하필 공작을 만난 거야 난.
풀 고스트.
야, 피카츄.
디아 피카츄.
고스트야?
10만 볼트.
그림자 깨매기.
아, 미치겠네.
야, 한 마리 다 죽었어.
자, 다음 상대. 자, 이거 또 뽑으면 되죠? 아,
그럼 해울 아닌데 vs 주엔장 공장입니다.
내 리자몽은? 메가진화도 있고
파라블레이즈의 칼춤.
얘는 불비행.
야, 내 스피드가 빨라서
섀도크로도 있다는 거.
메가진화가 안 됐는데?
헤드프로.
한 거야.
된 거야. Y 아니야?
그래서 된 거야.
된 거야, 내 거 된 거야.
맞아, 맞아. Y 맞아.
Y 맞지?
Y야, Y.
보이지?
와, 근데 이거 한 방에 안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지.
와, 이게 맞아?
오, 왜 이렇게 약해?
와, 되게 단단하다.
격투인데?
<laughs>
또 어떻게 이기지?
차,
얘는 레벨이 왜 이렇게 다 높냐?
그니까.
루가루암 잘만 하면은 이길 수 있는데,
나 얘밖에 안 높아. 나머지는 다 낮아. 엄청 낮아.
뭐야?
노!
야, 근데 얘 스피드가 왜 이렇게 빨라? 아, 선제 공격기구나.
아.
엑셀록이 선제 공격기라서,
디아가 나왔는데요?
위력은 약했는데,
가자, 디아야!
디아 vs 루가루암.
덤비라!
뭐로 테라스탈 눌렀다.
덤비라.
야, 근데 오히려
성스러운 칼.
예?
지금 루가루암이 비행 타입으로 돼가지고 격투 타입이 약해요.
어, 잘못 눌렀어. 맞아.
아, 근데 잡을 게 없어.
해설진 이름이냐?
그냥 약점 제대로 공략당했어.
어, 잡을 거 없어.
끝났어.
얘 이거 3개 고정이잖아.
한카리아스.
비행, 비행.
카리아스.
잡을 게 없으셔?
임파인트.
없어.
비행은 뭐로 때려야 돼?
번개.
약간 그거
전기랑 바위가 좋죠.
전기였나?
원시의 힘이나 그런 거 가져왔어야 되는데.
전기 바위.
전기 얼음 바위.
없어, 없어.
야.
오, 우리 마가라스 다 있어.
아, 근데 내가 디아 무조건 한 번에 이기게끔 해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나하고 딱 걸리지?
독고스트. 고스트 악타임만 맞는데? 오, 야,
자,
오?
뭐야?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길동무.
이게 뭔데?
동무가 뭐야?
길동무가 자기 죽으면 상대도 죽여요.
나.
아니,
와,
와, 대박!
아닌데 제대로.
물귀신 기술.
너 이거 몰랐지? 이 쓰레기려나. 마기라스 척 꺼내봐. 메가 강철 또 어쩔 건데.
강철 소리 나오는데요?
아, 근데 이거 뭔가 메가 진화 된 거 맞지?
된
어, 된 거야, 지금.
된 거 같은데?
거야, 된 거야. 된 겁니다.
어, 된 거 같은데? 등딱지가 뭐 생겼는데?
뭐, 풀테라스탈.
어.
풀테라스탈, 반감인데,
안 아파?
왜 이렇게 약해요?
우리 거북왕은 방어랑 내구력이 세계강 최강입니다. 냉동비 비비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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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laughs> 그 게임 존나 재밌게 하네, 저 새끼.
너네들 길동무는 생각 못했지?
땅악, 땅악.
땅 악이라서, 야, 바위 악일 거야, 얘.
불의 파도. 자, 여러분
바위.
음.
아닌데를 이길 줄 몰랐죠, 제가?
마비 걸려주세요, 마비!
제가 아닌데 이길 줄 몰랐죠, 여러분들. 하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뭐야, 거북왕.
아, 근데 닌데는 쉬웠어, 생각보다.
격투 4배.
이게 현실. 엔장님 왔었어도 똑같았어요. 리자몽 길동무. 전 이걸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죠.
<laughs> 야,
잘 가라. 이걸 내가 2등하네.
야,
리프블라이더. 문포스 개 아파.
문포스가 물타입한테도 좀 좋은 것 같던데.
물타입?
문포스가 대체 무슨 기술인데?
문포스가 페어리 기술이고 페어리 그건데 뭐 달의 힘을 받아서 공격한다 뭐 그런 거야.
안돼. 누리네르 때문에 졌다 씨바꺼.
야, 와, 그냥 센데?
야. 아니야, 근데 이게 드래곤 4배야.
아, 드래곤 4배야 문포스가.
맞네.
그래서 엔장님 페어리한테 많이
느려.
안돼. 이기라. 잡아야 된다. 마 새끼야. 못 잡으면 큰일 난다.
세다.
아, 근데 리자몽을 마지막에 꺼냈네. 잘했다.
두 개다.
불대문자 이 새끼야 그냥.
아, 근데 미로야.
어?
진짜 언더독에 반란했다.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마비 걸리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디까지 했죠?
뭐야, 뭐 써야 되냐?
아, 너로 너겠다.
마기라스.
마기라스.
아,
바위약.
오.
야!
아야.
마기라스.
근데 이럴 때 그냥 선공기
아, 근데 상성이 너무 안 좋아.
아니야, 괜찮아. 잡을만해. 라고 하기에는 마기라스.
안 좋아.
저번에 차까지 내전시키도 못 깼던 이 개쓰레기 새끼가 여기까지 올라왔어.
나도 1일차 꼴찌가 여기까지 올라왔다. 들어오르나.
자,
너네 일단 좀 움직이죠?
탈출.
너 좀 예쁘게 움직여봐.
너네 좀 예쁘게 움직여봐요.
스나이퍼 냉동빔으로.
와.
예?
<laughs> 그냥 냉동빔으로 잡았으면 되는 거 아니야?
스피드가 더 느려.
그래?
아, 나 근데 실수했다. 팬텀 기술 안 바꾸고 왔네. 악의 파동으로.
고스트 또 괜찮을 텐데.
말을 하지!
예. 열?
아니 말을 하지.
<laughs>
다시 나와라.
말했으면 공장이 화냈을 것 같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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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신데요?
아니 말을 하죠. 아니 말을 하죠. 이거 잡는 거였잖아요.
엑셀로.
아, 심리전 걸었는데. 아, 탈출 쓸 것 같았는데.
<laughs>
<laughs>
잠시만요.
써야지 이 자식.
너 이거 테라스탈 쓸 거잖아. 맞잖아.
아, 이거 모른다. 비행 테라스탈 하면은 냉동빔 쓰면 되고.
아, 그걸 왜 알려? 아니 왜 나는 알려줬는데 왜 저 새끼한테는 도대체 왜?
아, 난 해설만 해준 거야, 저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세네. 왜.
도대체 왜?
인파이트. 오, 여에?
너 버텼어.
안 돼!
반탁이야.
안 돼! 진짜!
아니 잠시만, 이거 주선이가 안 알려줬으면 내가 이기는 거였잖아.
너가 이겼어. 아,
아니, 하나 남았어.
아니지. 길동물이 길동물을 얘한테 쏟겠지. 파라볼리. 아, 이 십조상 새끼. 아.
<laughs> 풀타임이 됐어요.
아, 이 십조상 새끼.
자, 보상을 수여해 주세요, 한정님.
아, 그럼 이쪽으로 오시죠.
오, 이거 저거 만들어놨어.
나.
와.
야, 님들 올라가 봐라, 새끼들.
쏘? 어. 와우.
와, 기술무지 여기 또.
아, 네, 앞에 좀 봐주세요.
네, 예.
또 있는 거랑 다른데요.
반갑습니다. 예.
앞에 좀 봐주세요, 아닌데님. 네.
이거 닌데한테는 조명 없는 거 맞는 거지?
아, 그치, 그치.
나도.
아, 포켓몬 한번 소환할까요? 포켓몬 옆에.
네, 나도.
자기 에이스 포켓몬.
아, 저는 이제 에이스가 모크나이퍼기 때문에 모크나이퍼 소환하겠습니다.
저는 제 마스코트 소환할게요.
제
마스코트 비슷하게 생겼어.
앞에 보시고 김치.
김치. 자, 일단은 오늘 예 마켓몬 4회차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까지 하고 기분이 좋은 하루였다. 모두 빠바.
어야, 잠시만. 스라크 10초 남았어. 스라크 10초 남았어. 제발.
나쁘지 않았어.
오!
오!
저 이제 알 하나 주시는 거죠, 선생님?
그럼요. 야, 건짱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진짜. 이거 근데 어떻게 까는 거야?
이거 기다리면 까자. 기다리면 까죠. 떴어, 스라크?
이거 어떻게 얻는데?
이거요?
그냥 자동으로. 나왔어. 니 엔트리 들어왔어. 어? 뭐?
뭐?
예? 예? 해울이 슬프다.
아, 이건 아니잖아요.
네? 뭐야, 뭐 떴어, 불리.
<laughs> 나 4V.
4V.
저 그냥 그거 주시면 안 돼요?
와, 씨, 미친.
근데
나이스.
야, 씨.
오빠.
그리고
그다음 뭔데?
주세요.
주세요.
자, 한 번에 다시.
오빠 주세요.
아, 이제 또박또박 얘기 안 해, 빨리.
오빠 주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인정.
<laughs>
빨리 또박또박 얘기해.
오빠 주세요.